오늘은 연극 요술 항아리의 한 장면을 담은 찰칵 요술 항아리를 만들 거예요. 함께 만들어 보아요. 도안, 색칠 도구, 가위, 풀 준비해주세요. 먼저 항아리를 색칠해주세요. 배경도 꾸며줍니다. 인물 도안을 준비해주세요. 말풍선에는 각 인물이 한 말 중 기억에 남는 말을 적어요. 인물 도안을 색칠합니다. 모두 색칠한 모습이에요. 외곽선에 따라 가위로 자릅니다. 자른 도안 뒷면에 풀칠하여 배경에 붙입니다. 인물과 말풍선의 위치를 잘 배치하여 붙여주세요. 찰칵 요술 항아리 완성! 여러분들도 인물의 말과 행동을 떠올리며 작품을 만들어 보세요.